주변을 보면 나이대가 비슷한데도 누구는 훨씬 어려 보이고 누구는 더 나이 들어 보이는 경우가 있죠. 과연 동안 얼굴을 가진 분들은 어떠한 비밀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우영준입니다. 먼저 동안과 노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는 크게 세 가지로 보고 싶습니다. 첫째는 얼굴의 비율과 윤곽입니다. 동안 얼굴은 보통 중안면부, 보통 중안면부라고 하면 눈에서부터 입술까지를 말하기도 하고 눈썹에서부터 콧망울 아래를 말하기도 하는데요. 이 중안부가, 중안면부가 짧고 얼굴이 작고 둥근 인상을 줍니다. 쉽게 말해서 아기 같은 얼굴을 생각해 보시면 돼요. 반면 노안 얼굴은 광대나 턱선이 두드러지고 중안면부가 길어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길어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승환 씨와 김태현 씨는 같은 천구백육십오 년생이지만 인상에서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승환 씨는 얼굴이 작고 동그란 데다가 중안면부가 짧아서 동안으로 보이는 반면에 김태현 씨는 인중을 포함한 중안면부가 상대적으로 길고 광대 주변 볼륨이 꺼져 있어서 더 나이 들어 보이는 인상을 주고 있죠. 일반적으로 동안 얼굴은 중안면부가 짧고 윤곽이 부드러운 것이 특징이며, 반대로 노안 얼굴은 중안면부가 길고 윤곽이 뚜렷하게 드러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둘째는 피부 상태입니다. 동안 피부는 탄력이 좋고 잔주름이 거의 없으며 톤이 균일하고 윤기가 납니다. 대표적으로 김혜수 씨나 이영애 씨를 보면 피부가 하얗고 탱탱하고 윤기가 나죠. 반면 노안 피부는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많으며 기미나 주근깨 같은 색소 침착으로 피부톤이 어둡고 얼룩덜룩합니다. 여기에 표정을 지을 때 생기는 주름이 깊어지고 고정이 되기 시작하면 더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습니다. 셋째는 나이가 들면서 얼굴 볼륨이 줄어드는 현상이 동안과 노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동안 얼굴은 윤곽이 부드럽고 동그라고 볼륨이 많은 반면에 노안 얼굴은 볼륨이 꺼지고 납작해진 얼굴을 보이기 쉽습니다. 실제로 얼굴 살이 많으면 얼굴이 커 보일 수 있지만 부드러운 윤곽 덕분에 어려 보이는 인상을 줄 수가 있죠. 나이가 들수록 눈밑이 꺼지면서 다크서클이 더 도드라지고 앞볼과 관자, 옆볼의 지방이 줄어들어 얼굴이 평평하고 마른 인상이 됩니다. 볼륨이 감소한 데다가 지방이 아래로 처지면서 팔자주름과 마리오넷 주름이 깊어지고 턱선이 무뎌지면서 전체적으로 더 나이 들어 보이는 느낌을 주죠. 동안 얼굴을 유지하려면 이런 노화로 인한 변화를 보완하고 어려 보이는 요소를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얼굴 노화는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요. 따라서 한 가지 방법만으로 해결되기 어렵고 여러 가지 시술을 조합하는 것이 효과적이죠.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다섯 가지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중안면이 길어 보이는 경우 얼굴이 상대적으로 길어 보이며 노안 인상을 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러한 인상을 만드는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직접적인 교정뿐만 아니라 시각적인 착시 효과를 이용해서 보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얼굴이 밋밋하고 코가 낮고 길며 앞볼이 평평한 경우에는 중안면이 더욱 길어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코필러를 통해서 코를 높이고 앞볼 필러나 볼륨실, 스컬트라와 같은 콜라겐 부스터 시술로 볼륨을 적절하게 채워주면 얼굴이 입체적으로 보이면서 길어 보이는 느낌을 완화할 수 있죠. 또한 인중이 길어 보이는 경우도 중안면이 길어 보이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인데요. 인중 단축 성형술도 가능하지만 흉터가 남을 수 있어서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비수술적인 방법으로는 윗입술 필러를 활용해서 이쪽에 볼륨을 더해주면 상대적으로 인중이 짧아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턱이 짧은 경우에는 인중이 더 강조되면서 얼굴이 길어 보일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턱 필러를 살짝 주입해서 턱선을 정리하면 인중에 집중되는 시선을 분산시키고 얼굴 비율을 보다 균형감 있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중안면이 길어 보이는 또 다른 원인은 볼이나 팔자가 처지면서 얼굴의 무게중심이 아래로 내려가는 경우인데요. 이럴 때는 리프팅 시술을 통해서 처진 부위를 끌어올리고 얼굴 중심을 위쪽으로 이동시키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앞볼이 처진 경우에는 앞볼 부위 위쪽에 필러를 넣어주거나 옆볼이나 심부볼이 처진 경우에는 실리프팅이나 레이저 리프팅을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중안면이 길어 보이면 동안보다는 노안으로 보일 확률은 높지만 적절한 시술을 통해서 얼굴 비율을 조정하고 입체감을 더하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잔주름이 많고 피부결이 거친 경우인데요. 얼굴에 주름이 많으면 아무래도 나이 들어 보이기 쉽죠. 특히 이마나 미간, 눈가, 콧등에 생기는 표정주름은 깊어지기 전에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경우 보톡스를 활용하면 주름을 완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죠. 보톡스는 근육의 움직임을 줄여주기 때문에 표정주름이 깊어지는 것을 방지하고 얼굴을 보다 부드럽고 매끄럽게 보이게 해줍니다. 그리고 피부결이 거칠거나 잔주름이 많다면 요새 많이 하시는 시술들, 콜라겐 부스터 시술을 함께하면 더욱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스킨바이브, 리쥬란, 그리고 콜라겐 부스터인 쥬베룩과 같은 시술이 피부의 수분감과 탄력을 높여주는데 도움이 되죠. 세 번째는 기미, 잡티, 흑자 같은 색소 침착으로 피부톤이 어두워 보이는 경우인데요. 피부가 칙칙하면 아무리 얼굴 윤곽이 예쁘더라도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색소 치료를 통해서 맑고 깨끗한 톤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표적인 레이저로 루비 레이저나 천육십사 나노미터 엔디야그 레이저로 레이저 토닝을 하면 효과가 있을 수 있고요. 기미와 잡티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에이나 씨를 침투시키는 이온자임 관리를 병행하면 색소 치료뿐만 아니라 피부결 개선, 모공 축소, 잔주름 완화까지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앞볼, 옆볼, 관자, 팔자 부위가 꺼져 보이는 경우인데요. 나이가 들면서 얼굴의 볼륨이 줄어들고 꺼지면 당연히 나이가 들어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럴 때는 볼륨을 자연스럽게 채워주는 것이 해결책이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히알루론산 필러입니다. 필러는 즉각적인 효과가 있고 원하는 모양으로 조정하기 쉬워서 많이 활용되는 시술인데요. 만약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녹일 수도 있기 때문에 부담도 적은 편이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콜라겐 부스터인 스컬트나 레디어스, 쥬베룩 시술 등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피부 속에 콜라겐 생성을 유도해서 보다 자연스럽고 오래 지속되는 볼륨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캐번실 시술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캐번실은 팔자주름, 마리오네트 주름, 앞볼, 관자, 옆볼, 눈밑 등 다양한 부위에 볼륨을 채울 수 있는 시술인데요. 자연스러운 결과를 위해서 시술자의 경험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신중한 상담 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얼굴이 전반적으로 처지는 경우인데요. 나이가 들면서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지방이 아래로 쏠리면서 얼굴이 흘러내리는 느낌이 들 수 있죠. 대표적으로 눈밑 지방이 튀어나오거나 앞볼이 처져서 팔자주름이 깊어지고 옆볼이 내려와서 심부볼이 생기고 턱선이 흐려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처짐이 심한 경우 가장 확실한 해결책은 안면 거상술입니다. 이 방법은 귀 주변을 절개해서 느슨해진 스마스층과 피부를 위로 당겨서 턱선, 볼, 목주름을 한 번에 교정하는 방식인데요. 효과는 확실하지만 회복 기간이 길고 흉터가 남을 수 있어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눈밑 지방이 튀어나오면서 아래쪽으로 꺼져서 다크서클이 심해지는 경우에는 눈밑 지방 재배치나 하안검 성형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시술은 튀어나온 지방을 재배치해서 다크서클을 완화하고 눈밑 주름도 개선하는 효과가 있죠. 비수술적인 방법을 원한다면 실리프팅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실리프팅은 녹는 실을 피부층에 주입해서 처진 조직을 위로 당기는 시술인데요. 절개 없이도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를 볼 수가 있고 실이 녹으면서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피부 탄력을 높이는 추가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울세라나 튠페이스 같은 리프팅 레이저도 처진 피부를 탄탄하게 만들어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처짐과 함께 지방이 과하게 쌓여 이중턱이나 심부볼이 생긴 경우에는 지방흡입이나 지방분해 주사를 병행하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결국 얼굴 처짐을 해결하는 방법은 수술적인 방법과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나뉘며 개인의 피부 상태에 따라서 어, 적절한 시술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죠. 결론적으로 얼굴이 노안으로 보이는 것은 단순히 골격 때문이 아니라 얼굴의 연부 조직의 변화, 피부 탄력의 저하, 색소 침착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얼굴 뼈대가 조금 길더라도 피부 탄력이 좋고 얼굴 볼륨이 적절히 유지되면 동안으로 보일 수 있는 반면, 골격이 작아도 지방이 꺼지고 탄력이 떨어지면 오히려 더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죠. 필러, 보톡스, 실리프팅, 레이저 리프팅 등 비수술적인 방법으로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며 회복이 빠르고 자연스러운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시술 후에도 자외선 차단, 꾸준한 보습관리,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휴식과 운동을 병행하면 더 오랫동안 어려 보이는 얼굴을 유지할 수 있죠. 오늘 동안 얼굴의 특징과 노안 얼굴을 교정하는 다양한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피부과 전문의 우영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